안녕하세요. 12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정부가 2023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기존 실수요 중심의 대책에서 벗어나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완화, 등록임대사업자 혜택 부활 등의 규제 완화 내용이 담겼다. 실수요뿐만 아니라 다주택자까지 거래시장에 참여시켜 시장 정상화를 모색하려는 방안으로 파악됩니다. 고금리에 따른 높은 이자 부담과 주택시장 침체 우려가 여전한 현 상황을 감안할 때 당장은 수요자들의 관심 환기, 급매물 소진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운신의 폭이 커진 투자 수요가 향후 시장 여건에 따라 거래에 나설 수 있어 시장 연착륙 유도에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대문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6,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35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4.4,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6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동대문구 전체 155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1704개로 지난주 대비 34개 감소하였습니다. 6개 단지에서 매물 6건이 가격을 올리고 31개 단지에서는 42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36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신설동, 청계천 대성 스카이렉스 1, 주상복합, 위 1동 11층 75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9억에서 8.5억으로 0.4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답십리동, 답십리엘림퍼스트의 1동 중층 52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7.6억에서 6억으로 1.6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답십리동, 답십리 청소루성의 103동 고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15억에서 7.9억으로 0.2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1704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404개, 23.71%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949개, 55.69%, 동일 매물은 67개, 3.93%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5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833개, 48.88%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541개, 31.75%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46개, 2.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6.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동대문구 155개 아파트 단지에는 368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32개 평형에서 35.87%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33.42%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2.21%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동대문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용두동 이 편한세상 청계 센트럴폴의 평당가가 5,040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용두동 래미안엘리니티 평당가가 4,985만원으로 2위, 답십리동 힐스테이트 청계 평당가가 4,433만원으로 3위, 전농동 동대문 롯데캐슬노블레스 평당가가 4,333만원으로 4위, 이어서 전농동 래미안크레시티, 답십리동 답십리파크자이, 답십리동 래미안 미드카운티, 답십리동 청계한신 휴플러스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